유월 삼십일 제육십칠 회차 통기타 창호 라이브 알림방송입니다. 장마 전선 속에 보내는 한 주이지만 뽀송한 음악으로 함께해 주실 출연자 소개하겠습니다. 첫 번째 출연자는 어울림 색소폰의 김애경 색소폰 연주자님이십니다. 두 번째 출연자는 부산의 가수 더 나눔의 자랑 안세정 가수님 나오십니다. 세 번째 출연자는 유튜브 채널 라니의 나무 그늘의 배정란 통기타리스트님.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스튜디오 꿈의 수장이신 이재웅 교수님 함께 하십니다. 오늘 저녁 일곱 시에서 아홉 시 두 시간 동안 진행의 통기타 창호님, 엔지니어의 행복한 미소 강지원님, 방송 두 시간 동안 스패너로 수고해주시는 분들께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음악으로, 기타로, 이야기로 소통하는 방송 통기타 창호, 통통.